제가 이래도 되나 모르겠는데요. 형들한테 허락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형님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.
돈 꿔달라는 말 하지 마.
돈은 형님보다 제가 더 많습니다.
돈 많으면 나 좀 꿔줘. <laughs> 어? 나 결혼해야 되잖아. 자금이 부족해.
저희 아버지가 친한 사람끼리는 돈거래하는 거 아니라 했어요.
나 너랑 그냥 친하지가 않은데 좀 꿔줘봐. <laughs>
형님, 장난치지 마시고 빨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뭔데?
제 차 수리해도 되겠습니까?
야, 근데 왜 네 차를 네가 수리해? 저기 선우형 시켜. 저기 놀고 있는 선우형.
제가 대표를 어떻게 시킵니까?
야, 저 인간 무슨 대표야. 아니요. 그나저나 설마 부품 네 돈으로 산 거 아니지?
회사 돈으로 사는 거라고 들었습니다.
음, 그렇지. 그거야. 네가 조금씩 이제서야 이제 배워가고 있구나.
제 차 수리해도 되겠습니까?
해. 넌 너 차를 고쳐. 난 회사를 위해서 난 이 차 열심히 고칠게.
저는 나쁜 놈 되는 건가요?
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쇼미한테 허락받아 가서. 여기 회사는 쇼미가 실세예요. 그리고 선우형한테는 내가 허락했다고 하지 말고. 나 죽어.
알겠습니다.
아, 저기 빠져가지고 입사한 지 얼마나 됐다고 자기 차를 고쳐? 아, 나 때는 상상도 못할 일인데. 아.
형님, 할 말이 있습니다.
어디가 사회생활을 처음 해봤나 이거. 지금 어디 지금 하늘 같은 이사님한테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게 어디 그냥 하늘 같은 이사님한테 말을 그냥 걸고 있어!
형님이 궁금한 거 물어보시라고 하셨잖아요.
뭐가 됐든 안 돼! 안 돼, 절대! 안 돼! 멈춰!
이거 직장 내 괴롭힘일 수도 있겠는데요?
다시금 사과 말씀드립니다. 무엇이든 말씀하십시오.
난 네가 수긍을 빨라서 좋아.
저는 부모님의 지니가 되겠습니다. 지니 너 없는 동안에 저를 불러주세요. 쇼미지니.
형님, 제 차 좀 고쳐도 될까요?
마음대로 하십시오. 뒷감당은 가제트 형이 할 거니까.
가제트 형은 형한테 허락받으라고 했는데요.
아니, 저 인간은 또 왜 또 나한테 또 밀고 그려? 선우 형한테 내가 욕먹으라는 얘기야?
선우 형한테 혼나나요?
너는 안 혼나지. 뭐 아무튼 작업하세요.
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. 아, 이거 빠져가지고 이거. 형들은 그냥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작업 시간에 지차를 고친다고? 도저히 못 참겠다. 야! 부품값은 네가 결제하는 게 아니에요. 선우 형 카드로 하세요.
아, 모르겠어요. 아직 형들이 제정신은 아니신 것 같아요.
오늘은 제 차를 고쳐볼까 합니다. 이건 제 차입니다. 이 차는 제 와이프와 함께하는 패밀리카입니다. 아직은 신혼이라서 이 차로 와이프랑 여행을 같이 많이 다니기도 합니다. 와이프랑 여행을 다니면서 장거리를 운행을 하다 보면 이제 엉덩이가 뜨거워서 통풍 시트를 튀게 되는데, 조수석이랑 운전석이랑 바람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전혀 시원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엉덩이에 땀이 납니다. 남자는 밑에가 시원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 진짜 제 차 고쳐도 될까요? 지금 업무 시간인데. 통풍 시트에 바람을 조금 더 세게 나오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쇼미 형 말대로 연기 학원을 다녀야 되나? 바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확실히 약해요. 일단 제 시트를 탈거를 해서 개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 시트를 탈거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 시트를 탈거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해요. 필요한 연장은 이게 다예요. 오늘 이 작업은 모든 차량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. 시트에 고정되는 볼트를 분리하겠습니다. 총 네 개가 있어요. 앞쪽에 볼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시트를 조금 뒤로 밀어야 되겠네요. 이 커버를 열어주면 안에 볼트가 보일 겁니다. 저 안쪽에도 하나가 더 있어요. 이 볼트를 풀어주면 됩니다. 볼트 두 개를 분리를 했고요. 다시 시트를 앞으로 당겨서 뒤쪽 볼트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 볼트는 여기 있어요. 작업 방법은 똑같습니다. 시트를 뒤쪽으로 넘긴 상태에서 커넥터를 분리하겠습니다. 커넥터가 세 개가 보이네요. 이제 시트를 밖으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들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무서워서 말을 못 걸겠어요. 형님 도와주세요.
예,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아, 그나저나 돈도 많은데 내가 도와주면 밥 사주냐?
형님, 저는 시트를 뒤로 빼겠습니다.
당연한 거 아니야? 뒤로 빼야지. 위로 뺄래? 위로?
뭔 소리지?
이거 열고?
제가 말하는 대로만 따라주셔야 돼요. 제 차 저한테서 소중한 차입니다. 스크래치 내시면 안 돼요.
아우, 도와달라 새끼가 어이가 없네 그냥. 어우, 어휴, 또 탈락. 어우.
오차. 오케이. 오늘 제가 교환할 것은 바로 요겁니다. 통풍 시트 모터조, 얘를 교환을 할 거예요. 일단 분리를 하겠습니다. 일단 하단의 클램프를 밑으로 제껴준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빠지고요. 위쪽에도 마찬가지로 클램프가 걸려 있습니다. 일단 커넥터를 분리를 하고 피스 세 개를 풀 거예요.
피스 세 개를 풀면 위쪽에 클램프도 마찬가지로 탈거를 하고 이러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. 저는 이 통풍 시트 모터를 교환할 겁니다. 이게 교환할 신품 모터입니다. 무언가 모르게 용량이 커진 것 같아요. 무언가 모르게 힘이 더 세졌을 것 같아요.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하면 됩니다. 형님 이제 도와주셔야 됩니다. 어우, 놓으셔도 돼요. 으쌰. 한번 틀어봐야죠 또. 음. 작업이 다 됐으니까 온몸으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오, 제 무릎과 무릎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. Before and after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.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차량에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. 저랑 동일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을 가지고 계시다면, 통풍 시트가 약해지셨다면 오늘 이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.
생각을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.
너도 그렇게 느꼈지?
이거 잘못하면 호랑이 새끼라니까?
우리가 설 자리가 없어질 것 같아.
우린 아니고 형 설 자리가 없어질 것 같아.
우리는 노쇠했잖아. 우리가 젊은 애를 어떻게 이겨?
아니, 내 얘기는 형 조심하라는 얘기야, 형.
하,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
우리가 군기를 잡아야 돼, 군기를.
아, 나 이거 처음 왔을 때 네가 나한테 한 것처럼.
그렇지. 지금 군기를 딱 잡아놓지 않으면 제이의 로보트가 된다니까.
그렇지. 노 사장이 많이 컸지. 응.
앞으로 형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. 나는 푸한테 잘해줄 테니까 형은 악역을 하면 돼. 아니면 못된 시어머니가 되든가.
왜 내가 악역이야?
나는 선하게 생겼지만 형은 악역처럼 생겼잖아. 나는 무조건 잘해줄 테니까 앞으로 형이 알아서 해. 형 오늘 화장실 청소했어?
야, 그거 왜 내가 해?
푸 시키지 마. 형이 해. 이제 형 앞으로 형이 악역이야.
어, 아, 저 새끼 내가 수사 중에 얼마친데. 아, 욕먹을 짓은 나한테 다 시키고 지랄이야.